내 이름은 암모, 암모나이트. 티라노, 준비해. 쥐야, 쥐야. 그래도 이건 좀 부끄러운데. 하. 여긴 티라노의 엉덩이. 이제부터 들어간다. 워터 스프레이.
우와, 여기가 티라노 뱃속이야? 저건 뭐지?
heeheetube 좋아요 꾹꾹. 암모의 워터 스프레이. 쥐야, 쥐야. 바닥에 과자 떨어져 있네. 맛있겠는데?
브라브라, 함부로 바닥에 떨어진 거 주워 먹으면 뱃속에 세균 들어가, 세균. 어? 벌써 먹고 있니?
맛있어. 내가 제일 좋아하는 꼬북집이잖아, 꼬북집. 쥐야, 쥐야, 이제 학교 가자.
브라브라, 아, 진짜 저러다 배에 세균 들어갔네, 세균. 같이 가.
안녕, 타이니소어 친구들. 오, 오늘 엄청 많이 왔네요. 수업 시작할게요. 오늘 수업은
여름방학 때 어떻게 보낼 건가 그런 얘기를 한번 해볼게요.
쥐야, 쥐야. 아, 배가 왜 이렇게 아프지? 선생님, 화장실 좀 갔다 올게요.
브라브라, 그러니까 주워 먹지 말라니까.
쥐야, 쥐야. 아, 아침에 먹은 과자가 잘못됐나? 쥐야, 쥐야. 아, 왜 이렇게 어지럽지?
브라브라, 티라노, 티라노 괜찮아?
살타, 살타. 티라노 왜 그래? 내 이름은 공박사란다. 빨리 티라노 좀 보자꾸나. 응?
브라브라, 박사님, 티라노가 이상해요.
혹시 오늘 뭐 특이한 일 없었니?
브라브라, 티라노가 오늘 바닥에 떨어진 과자 주워 먹었는데 혹시 그것 때문에 그런 걸까요?
이 휴대용 엑스레이 사진기로 찍어보니 엄청 큰 세균 벌레가 들어있네. 이건 직접 들어가서 꺼내온 수밖에 없어. 쥐야, 쥐야. 배가 너무 아파요. 아.
Oh no!
살타, 살타. 박사님, 어떻게 티라노 몸속으로 들어가죠? 걱정 마. 내가 개발한 저 초강력 축소기를 이용해 티라노 엉덩이로 들어가는 거지. 엉덩이? 엉덩이?
궁뎅이?
암모. 안녕히 계세요.
암모, 오늘 네가 주인공인데 가면 어떡하니? 암모, 대사가 별로 없어서 주인공인지 몰랐어요. 이왕이면 같이 가자, 친구들. 티라노가 엄청 커 보여. 우리가 작아졌나봐. 암모, 박사님, 그런데 어떻게 들어가죠? 암모에 워터 스프레이를 써봐. 그러면 문이 열릴 것이다. 여긴 티라노의 엉덩이. 이제부터 들어간다. 워터 스프레이.
브라브라, 아이 저길 어떻게 들어가? 아, 오늘은 좀 그렇다.
지금 티라노가 엄청 위험하다. 빨리 들어가.
브라브라, 아, 티라노 화장실 가서 엉덩이 잘 안 닦던데.
내가 워터 스프레이로 엉덩이 잘 닦았으니까 따라 들어와. 쌀타 쌀타. 아니 이게 말이 돼? 티라노 그러니까 주워 먹지 말라고. 에이. 쥐야 쥐야. 박사님 배가 이상해요. 좀만 기다리라고. 친구들이 네 뱃속에서 벌레를 잡아올 거라고. 아 그래, 그 앞으로 가서 커다란 혹 같은 게 보일 거야. 까르까르노, 이런 나쁜 세균은 불로 태워야 된다고.
파이어 플래시.
쥐야 쥐야, 뱃속이 뜨거워요. 아, 잘못하면 티라노가 다칠 수 있단다 얘들아.
쌀타 쌀타, 이 알 같은 게 움직이고 있어. 브라브라, 이 벌레는 뭐야? 근데 좀 아노말로 비슷하게 생겼네. 브라브라, 브라 살려.
쌀타 쌀타, 브라키오라 티라노가 다칠 수 있어서 함부로 스킬을 못 쓰겠어. 어떡하지? 오늘의 주인공은 나야 나. 워터 스프레이. 얘들아 잘하고 있다. 좀만 더. 쥐야 쥐야. 아 이제 좀 살 것 같다. 아 목말라. 얘들아 피해라. 티라노가 방금 물을 마셨어. 까르까르도 티라노 물 마시면 어떡해. 우리 네 뱃속에 있다고.
블라블라, 밖으로 나온 건가?
티라티라, 친구들 고마워. 암모, 그러니 함부로 땅에 떨어진 과자 같은 거 주워 먹으면 안 된다고. 안 그럼 다음번에도 티라노 엉덩이에 워터 스프레이. 오늘은 암모와 티라노 이 친구들을 가지고 놀아봤어요. 다음 상황극을 원하는 타이니소어도 댓글로 남겨주세요. heeheetube 친구들 안녕. 공룡 메카드 좋아하는 친구들이면 구독, 그리고 다른 영상도 같이 보고 댓글 많이 많이 남겨주세요. 안녕.